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너무나도 추워지고 바깥에 함부로 못 나가겠어요. 이제는 진짜 본격적으로 겨울인데요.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뭘까요? 롱패딩인데요. 요즘에 숏패딩이 유행이라고 해도 저는 겨울에는 롱패딩만큼은 포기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롱패딩 육 종 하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유명한 브랜드부터 요즘 핫한 힙한 브랜드까지 제가 다양한 브랜드의 롱패딩을 추천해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뒷부분에 작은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영상 보러 갈까요? 시작합니다. 자, 제가 처음 소개하는 브랜드는요, 지프인데요. 정가는 삼십구만 구천 원, 구매 가능한 최저가는요, 십팔만 칠천오백이십오 원인데요. 제가 어디서 구매했냐? 바로 서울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롱패딩 하면 블랙만 구매를 해봤었는데요. 어, 왠지 모르게 화이트 롱패딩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모델분의 착샷핏을 보고 진짜 큰맘 먹고 화이트 롱패딩 구매해봤습니다. 자, 기장으로는 백육십인 제가 입었을 때 종아리 중간까지 내려왔고요. 마음에 들었던 점은 목 네크라인이 살짝 올라와 있기 때문에 보온 효과를 확실하게 줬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소매 안쪽을 한 번 더 감싸주기 때문에 확실히 추운 겨울에 보온 효과를 높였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자, 잠금도 놓칠 수가 없는데요. 지퍼로 한 번 잠그고 두 번째로는 단추로 잠가주기 때문에 이중 잠금으로 확실하게 바람을 많이 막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양쪽으로 주머니가 굉장히 깊은 편이에요. 핸드폰이나 지갑 같은 간단한 물건을 보관하기도 굉장히 좋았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지프 옷을 걸쳤을 때 활동하기 굉장히 편하고 가볍다라는 거였어요. 이너도 두껍게 입고 아우터까지 두꺼운데 심지어 아우터가 무거우면 활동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내 몸이 좀 둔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우터를 고를 때 가볍고 보온 효과는 확실하고 활동성이 좋아야 된다는 게 저의 포인트인데요. 이 지프 옷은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활동성도 좋았고, 저는 지금 컬러를 화이트로 골랐는데요. 블랙 컬러도 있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지프 옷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같이 걸어놨거든요. 링크 한번 들어가셔서 꼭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제가 입었을 때 너무 가볍고 움직임도 좋아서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두 번째는 뉴발란스 연화 코쿤핏 구스 롱다운인데요. 자, 제가 뉴발란스도 구매를 했는데요. 정가는 삼십오만 구천 원, 구매 가능한 최저가는 삼십삼만 구천오십 원입니다.
제가 이번에 롱패딩 총 육 종 하울을 하는데요. 앞에 소개했었던 롱패딩부터 뒤에 소개할 롱패딩 중에서 이 뉴발란스 제품이 제일 제일 가벼웠어요. 진짜 롱패딩을 입었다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정말로 정말로 가볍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렇다고 보온 효과가 떨어지냐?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우선은 이 뉴발란스 제품을 세심하게 봐야 되는데요. 이 모자를 자세하게 보면 일반 모자 한 겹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두 겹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안쪽에 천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바깥이랑 자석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탈부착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어, 안쪽 모자에 천을 자세하게 보면요. 뉴발란스라고 센스 있게 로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멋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이 롱패딩도 목 부분까지 패딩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목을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이 뉴발란스 롱패딩의 맨 밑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아랫부분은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똑딱이는 저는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꾹 하고 눌러야지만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입어봤을 때는 이 똑딱이를 채우고 푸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이 부분은 좀 불편하기는 하더라고요. 자, 이 롱패딩 또한 이중 잠금으로 지퍼로 한번 잠그고 그 위에다 똑딱이 그리고 자석으로 잠그기 때문에 보온 효과는 확실히 좋았고요. 핏도 너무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여성분들 중에서도 좀 슬림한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뉴발란스 제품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롱패딩을 무려 여섯 개나 구매하고 입어보니까 예쁜 핏, 조금 나에게 안 예쁜 핏을 바로 알 수 있는데 특히 이 뉴발란스 패딩은 입었을 때 핏이 예쁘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았어요. 슬림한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뉴발란스 패딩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페플 클래식 bomber입니다. 자, 이번에는 털 달린 롱패딩을 소개해 볼 텐데요. 완전한 롱패딩은 아니고 저한테는 허벅지에서 무릎 사이까지 오는 약간 미디엄 패딩에 가까웠어요. 정가로는 십팔만 구천 원인데요. 구매 가능한 최저가 팔만 삼천오십 원입니다. 패딩이 이 정도 가격이면 갓성비라는 느낌은 드는데요. 얘는 입었을 때 진짜 따뜻해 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모자 안쪽까지 패딩으로 되어 있어요. 보온 효과는 진짜 짱입니다. 옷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옷 디자인 자체가 슬림하게 나온 디자인은 아니에요. 옷 핏이 살짝 도톰하기 때문에 여성분들, 남성분들 상관없이 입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제가 입어봤는데 이 옷은 무게감은 살짝 느껴졌어요. 그래서 지금 얘를 안고만 있어도 이 안쪽에 털들이 느껴질 정도로 진짜 빵빵하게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무겁구나 라는 생각은 들었고요. 우선 팔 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작은 포켓이 하나 있고요.
안쪽 한번 짱짱하게 바람 막아주고 위에 두 번째로 바람을 한 번 더 막아주고요. 전체적인 수납을 봤을 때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남성분들이나 뭔가 남자친구한테 선물하고 싶은 어, 미디엄 패딩이거든요. 이 페플 브랜드도 살펴보니까 목 위에까지 패딩이 올라와 있어서 따뜻하고요. 얘는 또 하나 좋았던 게 안쪽에 이렇게 고무로 잡아당기면 목 부분이 살짝 조금 더 쪼이더라고요. 얘를 잡아당기면 바람이 들어가는 걸 좀 더 막을 수 있죠. 바람이 들어가는 걸 완벽 차단할 수 있어요. 지프 롱 패딩 핑크입니다. 자, 지프 롱 패딩인데요. 사십사만 구천 원인데 구매 가능한 최저가 이십일만 천이백칠십오 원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스몰로 구매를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옷이 크게 나와서 그런지 일반적인 오오 사이즈이신 분들은요, 미디움 말고 꼭 스몰로 구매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하면 좀 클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들고요. 얘도 모자 부분에 털이 달려있기 때문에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핑크 컬러를 선택한 건 겨울에 우리가 롱패딩하면 무조건 블랙 입거나 좀 네이비 컬러, 회색 컬러 많이 입잖아요. 뭔가 화사한 컬러를 하나 입고 싶어서 핑크 롱패딩 한번 도전해봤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롱패딩이라면 너무 단순할 수 있을 텐데 와펜도 들어가 있으면서 허리 부분에 고무줄을 당겨주면 허리도 슬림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얘는 롱패딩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한 패딩으로 입기 좋더라고요. 단점이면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여태까지 소개한 롱패딩들 중에선요, 얘가 무게감이 가장 무거웠습니다. 근데 그만큼 안쪽에 오리털이 많이 들어갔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목 부분까지 높게 패딩이 올라와 있어서 보온 효과는 확실하고요. 얘도 안쪽에는 지퍼, 위에 한 번 더 똑딱이가 있기 때문에 보온 효과 확실합니다. 안쪽에 천으로 잡아주는 거 없이 소매는 하나로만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똑딱이로 조절할 수 있으면 되니까 이거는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롱패딩이 아니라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털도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겨울에 잘 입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키클래식 프리미엄 구스다운 패딩 블랙입니다. 정가는요 이십구만 팔천 원인데요. 구매 가능한 최저가 십오만 구천백 원이에요. 아키클래식 브랜드 제품이 십오만 구천 원이면 어, 좀 살만하다라는 느낌도 들고요. 패딩을 제가 들어보면 굉장히 가벼워요. 실제 입었을 때 핏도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모자의 안쪽 부분까지 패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온 효과는 확실하고요. 목 위쪽까지 얘도 올라와 있어서 보온 효과 역시 괜찮습니다. 안쪽은 지퍼 그리고 겉에도 똑딱이고요.
똑딱이가 조금 뻑뻑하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 뭐 무난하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얘도 전체적으로 수납이 굉장히 깊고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물건을 많이 넣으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고 얘는 확실히 다른 패딩과는 다르게 겉에 마감 처리의 이 소재가 굉장히 좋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뉴발란스 제품이랑도 비교를 해봤는데 얘가 조금 더 매끄럽게 방수가 되는 느낌이거든요. 겉에서 제가 얘를 문질러 봤을 때는 아키클래식 제품 진짜 괜찮았어요. 얘는 대신 입었을 때 핏이 슬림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좀 그래도 똥똥하다라는 <laughs> 느낌은 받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랫부분에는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뭐 열고 닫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롱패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아키클래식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롱패딩은요. 에프씨엠엠의 클럽 롱다운 벤치 코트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소개했었던 롱패딩들 중에서는 약간 무게감은 있는 롱패딩인데요. 얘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뻐요. 자, 우선 얘는 핏부터 얘기하고 가면요. 핏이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키가 백육십이라서 전혀 큰 편이 아닌데 왠지 모르게 발목까지 질질 끌리는 롱패딩 한 번쯤은 꼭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얘는 입자마자 발목까지 정말 닿을 것 같은 기장인 거예요. 그래서 입고서는 어머, 내가 찾던 롱패딩이네 이런 느낌을 또 받았어요. 핏도 나쁘지 않고 기장감도 굉장히 길어서 진짜 발목까지 오는 롱패딩 찾으시는 분들은 오, 이것도 괜찮다라는 느낌도 받았고요. 우선 모자 부분을 살펴보면 모자 안쪽은 좀 얇다라는 느낌은 들어요. 모자를 써도 살짝은 추울 것 같은데요. 이 안쪽에 고무를 당겨주면 얘를 좀 더 짱짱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괜찮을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등 쪽에 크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에프씨엠엠. 로고도 블랙에 살짝 광이 나기 때문에 너무 로고 티 안 나는 것도 저는 좋더라고요. 전 너무 로고가 이렇게 빡 박혀 있으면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얘는 은은하게 에프씨엠엠 이렇게 <laughs> 되어 있어서 오, 약간 티 난 듯 안 난 듯 약간 요게 포인트거든요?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찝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요 볼륨감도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저는 커플템으로도 추천을 드리고요. 여성분들보다는 개인적으로 남성분들이 입었을 때 더 이쁠 것 같아요. 앞쪽에는 작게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세련됐다라는 느낌도 받았고요. 얘 또한 이중입니다. 지퍼 있고요. 그리고 위에 똑딱인데 똑딱이가 굉장히 편리해서 이 점도 마음에 들었고요. 지퍼 또한 잘 내려갑니다. 근데 이 롱패딩은 끝에까지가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롱패딩을 끝까지 잠그려면 숙여가지고 똑딱이를 잠가줘야 돼요.
이건 제가 살짝 해봤는데 불편하기는 하더라고요. 자, 우리 몰랑이들, 제가 이렇게 롱패딩, 미디엄 기장, 롱 기장, 발목 기장까지 다양한 기장으로 여러분들에게 총 육 종 하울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꼭 마음에 드는 롱패딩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소개해드렸던 롱패딩의 최저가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서울스토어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때 친구 할인코드 오늘도 아랑을 입력해주시면 구매 가능한 최저가보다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친구 할인 코드는 서울스토어 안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편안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새로운 영상 계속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